사인 함수 그래프 주어져 있고요. 문제 조건에 AB는 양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AB 양수. 그리고 y equal a하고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했는데 A에서 B까지가 한 주기죠. AB 사이의 거리가 한 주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위에서 주기 잠깐 구해볼까요? 여기가 사인 주기는 원래 2파인데 x 앞에 계수가 b파이니까 주기가 b분의 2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b분의 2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a예요. 그러면 삼각형 넓이가 문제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삼각형 넓이 주어져 있으니까 넓이 그냥 바로 공식 적용하시면 되죠. 2분의 1 높이 a고 밑변은 b분의 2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넓이가 얼마냐면은 5가 나와야 된대요. 5 됐죠? 여기 2는 약분시키고 그러면 b분의 a가 5니까 따라서 a는 5b가 될 겁니다. 요 조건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기울기 곱이 4분의 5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아까 주기가 b분의 2라 그랬죠. 주기가 b분의 2면은 여기가 b분의 2죠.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서 요렇게 여기까지가 한 주기니까 그럼 여기는 b분의 1이고 그럼 여기는 2b분의 1이죠. 2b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냐면은 여기는 여기에다가 2b분의 1을 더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냐면은 2b분의 5가 될 겁니다. x좌표가. 자, 그러면은 A점 좌표가 뭐가 되냐면은 A점은 2b분의 1, A 이렇게 될 거예요. B점 좌표는 2b분의 5, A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보면은 기울기가 OA의 기울기, 직선 OA의 기울기는 요거분의 요거죠. 원점 지나가니까 이거분의 이거예요. 그러니까 2b분의 1분의 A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2AB인 거죠. 그 다음에 직선 OB의 기울기라고 했어요. 직선 OB의 기울기도 요거분의 요거 하면 되죠. 그럼 얘는 5분의 2AB가 될 겁니다. 요거 두 개를 곱하면은 그러면은 5분의 4a제곱 b제곱이에요. 요게 4분의 5가 나온대요. 자, 그러면 a제곱 b제곱은 5분의 4 저쪽으로 넘기면은 16분의 25 되죠. 따라서 a와 b의 곱은 4분의 5가 됩니다. 문제 조건에 ab 양수라고 했어요. 그럼 곱한 것도 양수니까 양수로 바로 써주시면 되고, 자, 아까 a는 5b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합시다. a 자리에 5b 넣으면은 5b의 제곱이 4분의 5예요. 그럼 b제곱이 4분의 1인데 b의 값이 뿔마 2분의 1이지만 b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b는 2분의 1 되겠죠. B가 2분의 1 들어가면 a 값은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AB의 합이에요. 두 개 더하시면 답은 3이 되겠습니다.